리리앤코 신상 원피스와 블라우스 5가지를 소개합니다. 데이트룩을 완성할 수 있는 다양한 스타일을 만나보세요. 5위입니다. 리리앤코 더프로아 데님 머메이드 롱 원피스가 12% 할인된 47,400원에 세련된 머메이드 라인이 돋보이는 데님 원피스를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쇼핑하세요. 4위입니다. 드미르 스트링 셔츠 롱 원피스가 빅사이즈 여성분들을 위해 준비되었어요. 편안하면서도 세련된 스타일을 연출해보세요. 지금 바로 44,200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예쁜 핏을 원한다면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3위입니다. 리리앤코 프리브벤 트위드 레이스 롱 원피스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고급스러운 트위드와 레이스 디테일이 어우러진 롱 원피스를 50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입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2위입니다. 리리앤코 유프빈 카라넥 오프숄더 블라우스 지금 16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세련된 디자인의 블라우스를 합리적인 가격에 득템할 기회 28,500원으로 특별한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. 1위입니다. 리리앤코 퓨넨벨 코튼 브이넥 블라우스 지금 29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요. 부드러운 코튼 소재의 핀턱과 리본 디테일이 사랑스러운 블라우스입니다.